여가활동을 통해 이명 소리에 대한 집중을 분산시키도록 하는 것은 이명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략입니다. 사교활동, 그림 그리기, 카드게임 및 보드게임 등과 같이 심리적으로 이명을 잊게 만들 수 있는 활동은 이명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걷기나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머리로 향하는 혈류 활동을 개선하여 청각기관을 포함한 신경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스쿠버 다이빙이나 스카이 다이빙과 같이 기압이 크게 변화하는 환경이 요구되는 스포츠의 경우 청각기관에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, 사격 및 불꽃놀이와 같은 시끄러운 여가활동의 경우에도 큰 소리가 청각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